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보시는 이 식물은 추위에 아주 강한 식물인데요. 아, 요즘 여기 경기도 북부 지방이 영하 십여 도 정도까지 내려가다 보니까 아, 잎이 얼어서 축축 늘어졌습니다. 네, 오늘 아, 항암과 정신안정의 약초로 어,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이 식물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 식물이 산형과의 다년초 섬바디입니다. 아, 연삼이라고 부르는 바디나물하고는 아, 잎 모양에서 좀 차이가 나는데요. 아, 이 섬바디는 잎이 좀 이렇게 자잘합니다. 아, 그 바디나물은 잎이 널찍널찍 하거든요. 어, 이 잎을 언뜻 보면은 어, 백지라고 부르는 어, 구리대를 좀 닮았습니다. 어, 약효는 어, 바디나물하고 어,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 네, 이 섬바디는 우리나라 특산식물입니다. 아, 지금은 재배하는 곳들이 있어서 육지에도 퍼졌지만 전 세계에서 울릉도에만 자연 서식하는 식물이고요. 아, 울릉도의 개체수가 아주 많습니다. 아, 울릉도에서는 옛날부터 산마늘과 함께 아, 구황식물로 식용을 했습니다. 아, 과거에 울릉도에서 약초 먹인 소를 약소라 해서 진상을 했는데요. 아, 진상하기 전에는 이 식물을 먹여서 키웠습니다. 아, 이 섬바디를 처음 발견하고 세계 학계에 보고한 사람은 일본인 나카이라는 사람입니다. 아, 우리나라 특산 구상나무 있는데요. 아, 그 구상나무도 미국인이 학계에 처음 보고한 것처럼 아, 이 식물의 존재도 외국인에 의해서 알려진 것입니다. 네, 이 섬바디 뿌리를 좀 캐봤습니다. 아, 땅이 얼어가지고 캐기가 어렵고요. 어, 어느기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아, 이 섬바디는 다년초로 뿌리가 크게 발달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어, 이것은 이 년생 뿌리입니다. 어, 바디나물이 보통 추대를 해서 열매를 맺고 나면은 새 뿌리를 남기고 죽는 것과 달리 어, 이 섬바디는 꽃피고 열매를 맺어도 어, 뿌리가 죽지 않습니다. 어, 이른 봄부터 여름 문턱까지, 그리고 가을에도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 어, 강하지 않은 연한 향과 단맛이 나는 어, 좋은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생쌈으로도 먹고요. 샐러드나 무침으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이른 봄에 연하니까 순을 뜯어서 자주 먹는데요. 아, 이 나물을 먹으면 마음이 한결 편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이 섬바디는 생약명이 일전호 또는 울릉도 특산이라고 해서 울근이라고 합니다. 아, 맛은 맵고 달며 성질은 따뜻하고 독성은 없습니다. 아, 말씀드린 대로 이 섬바디는 항암 효과가 있는 약초입니다. 아, 위암과 자궁암, 대장암에서는 암세포의 발육을 어, 현저하게 억제시키는 약리작용이 임상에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아, 앞으로도 각종 암에 대한 약리작용이 어, 밝혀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아, 이 섬바디는 해독작용과 열을 내리고 가래와 종기를 삭이며 류머티즘과 기관지염, 두통, 출산 후의 통증과 몸이 냉한 증상을 치료합니다. 아, 섬바디는 특히 양정신과 하기의 효능이 있는 약초로 어, 정신을 안정시켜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그득하며 어, 마음이 무겁고 괴로운 증상을 치료하며 흥분을 가라앉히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섬바디는 울릉도 특산이긴 하지만 아, 환경 적응력이 아주 뛰어난 식물입니다. 아, 어디서도 잘 자라고요. 번식도 잘 됩니다. 아, 조그만 화단이나 화분에라도 심어 기르면 수시로 나무를 뜯을 수 있고요. 약재로도 이용 가치가 높은 식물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 항암과 아, 정신안정의 약초 어, 섬바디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